대륙남이 말하는 중국에 관해 알아야 하는 5가지.
만약 낯선 사람이 여러분의 집 거실에 앉아있고 부엌 냉장고에 자기 물건을 넣고 있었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이 나는 법대로 들어왔다 주장한다면 어떻게 받아들이시겠습니까? 지금 한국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혐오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 땅, 우리 사회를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경계 의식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1. 중국 자본, 한국 땅을 삼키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인이 소유한 한국 땅은 여의도 10배에 달합니다. 서울, 제주, 건대, 망원, 안산 등에서 중국인들의 부동산 매입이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한국인들은 대출 규제에 묶여 내 집 마련이 어려워지고 서울 바깥으로 밀려나고 있습니다. 외국인 부동산 취득 규제 강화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대륙 안산은 이미 작은 중국이 되었습니다. 거리 간판, 음식 냄새, 언어까지 중국 현지 분위기를 풍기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인 전용 룸살롱까지 운영되고 있으며 그 안에서 일하는 사람은 한국인입니다. 중국 자본이 들어오면서 지역 경제의 주도권마저 뺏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3. 중국은 무력이 아닌 일과 자본으로 지워버립니다. 위구르 지역 사례처럼 중국은 수백만 명의 한족을 투입하고 원주민과 결혼시켜 정체성을 지워버렸습니다. 전쟁 없이도 한 나라와 문화를 없애는 전략을 이미 실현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한국으로 들어오는 이민자 증가 속도를 보면 같은 일이 재현되지 않을 거라고 장담할 수 없습니다. 4. 교육 무방비 상태입니다. 중국 유학생들은 한국 등록금을 한국인과 거의 동일하게 내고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인이 중국에서 유학할 경우 5배에서 10배까지 더 내야 합니다. 최근에는 트럼프의 모교까지 중국 기업이 인수했습니다. 이런 일이 한국에서도 벌어질 경우 교육 가치관까지 침투당할 수 있습니다. 5. 전 세계는 방어 중입니다. 한국만 문을 열고 있습니다. 싱가포르는 외국인 부동산 구매 시 세금을 60에서 80% 더 부과합니다. 한국은 외국인에게 부동산 세금이나 규제 없이 그대로 내어주고 있습니다. 심지어 한국인은 대출 규제를 받고 있지만 외국인은 해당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반중이 아니라 방중, 즉 방어적 대응 정책이 필요한 때입니다. 이 내용은 특정 국가나 대한 혐오를 조장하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의 아이들이 살아갈 미래를 지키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사실이라 생각합니다. 방심하면 땅을 뺏기고 삶의 주도권을 잃게 됩니다.